이 스키는 상태가 상당히 안 좋습니다. 오래되기도 했고 손님이 새 것처럼 만들어 주세요 라고 말씀을 하셔서 평탄을 잡고 structuring을 할 건데 바인딩하고 더비가 무겁기도 하고 제가 요즘엔 브릿지를 사용하지 않고 상판을 깨끗하게 만든 상태에서 하고 있는 중이라서 바인딩과 더비를 스키에서 분리를 할 겁니다. 특별한 일 아니면 분해할 일은 별로 없는데 자주 분해를 하게 되네요. 오래 사용하다 보면 나사가 헐거워지는 경우 있어요. 싹 분해를 해서 나사를 다시 한번 꽉 조여주는 경우도 있어서 나쁘지는 않다고 봅니다. 과거엔 잘 뜯지 않았는데 요새 뭐 자주 뜯어요. 과거에는 어떻게 했느냐라고 물어보시니까 제가 옛날에는 이런 방식으로 했다는 걸 보여드리려고 준비를 했습니다. 미는 대패 같은 건데 블레이드로 밀어서 바닥을 갈아내는 방식, 얘도 똑같이 미는 방식으로 밀어서 평탄을 잡는데 지금 현재의 장비에 비해서는 이렇게 효율적이지는 못합니다. 한 20년 전에 되게 좋은 장비였었죠. 이런 flatter 가볍게 당겨서 평탄을 잡았죠. 시간이 오래 걸리고 그 다음에 단점이 하나 있습니다. 평탄은 잘 잡을 수 있으나 structure, 무늬를 만들 수는 없어요. 이제는 뭐 이런 평탄계를 사용하지는 않습니다. 기계 자체도 워낙에 좋아졌기도 하고 structure 무늬가 필요 없는 분들은 뭐 요거 사용하시는 것도 나쁘진 않은데 이게 이제 일본의 콘퀘스트라고 하는 회사에서 만들어진 제품인데 콘퀘스트라는 회사 자체가 없어졌습니다. 이렇게 평탄을 잡는 방식들이 있었다. 쇠파이프 같은 거를 이렇게 <clears throat> 잘라가지고 사포를 감아서 하기도 했었습니다. 몇 시간씩 걸리는 작업인데 이제는 그런 거 권장하지는 않습니다. 기계가 있는, 특히나 그 stone grinder가 있는 그런 샵에 가셔가지고 stone grinding 한번 해주세요 그러고 하시는 게 훨씬 더 좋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flatness, 그러니까 바닥의 평탄도는 기계로 평탄을 잡으시는 게 더 완벽하고 확실하고 깨끗합니다.
작업으로 평탄을 잡는다는 거는
네, 이제는 말이 안 되는 얘기죠. 튜닝 머신이 없었던 시절에는 또 그 다음에 그 무늬에 대한 인식이 이렇게 많지 않았을 때는 손으로도 그렇게 하긴 했는데 지금은 base structure의 무늬에 대한 민감도도 높아져 있는 상황이고, 그러니까 일반 skier들이나 boarder들도 평탄에 대한 이해도가 높기 때문에 손으로 평탄을 잡는다는 거는 웃기는 일같이 되어버렸습니다. 이게 스톤입니다.
보니까 아주 큰 돌덩어리네요.
네, 거친 도자기 같은 것인데 이게 돌아가면서 다이아몬드 비트로 이렇게 지나가면 다이아몬드 비트가 요 돌에다가 무늬를 새겨놔요. 돌을 계속해서 쓰는 게 아니라 몇 번 사용하면 무늬가 무뎌지니까 끊임없이 그 다이아몬드 비트로 무늬를 다시 새겨서 사용하고 그렇습니다. 작동을 하게 되면 돌아가면서 이제 냉각수가 분사가 돼서 갈려 나갈 때 찌꺼기가 씻겨 나가는 역할도 하고 베이스가 돌과 부딪혔을 때 뜨거운 열기를 물이 식혀주는 역할도 합니다.
지금 보시면 무늬는 생성이 되고 있는데 엣지 부분이 지금 많이 낮아 있는 상태예요. 그래서 특히 요런 쪽 보시면 정확하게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아직 평탄이 맞춰지지 않은 상태예요. 예상으로는 한 30번 정도 갈아내야 되는 상태예요. 많이 안 좋았던 거죠. 평탄은 어느 정도 잡혔는데 structure 무늬를 좀 더 이쁘게 만들기 위한 작업을 할 거예요. 지금 다이아몬드 비트가 돌에다가 무늬를 새기는 과정입니다.
Structure가 그냥 단순히 보기 좋게 이쁘게 하는 이유만은 아닌 거죠?
Structure의 무늬의 각도, 길이, 깊이에 따라서 작용하는 효과가 조금 다르죠. 기본적으로 습설이냐 강설이냐에 따라서 깊이는 눈으로도 확연히 느껴질 정도로 장마철에 물이 많아서 고랑을 깊이 파듯이 습설일 경우에는 무늬가 크고 거칠어집니다. 그런데 강설일 경우에는 습도가 낮기 때문에 무늬가 얕고 짧아지는 게 일반적입니다. 아까보다는 무늬가 좀 더 선명해졌죠. 네. 조금 더 해서 더 깔끔하게 만들려고 해보겠습니다.
제가 원하는 수준으로 무늬가 나왔습니다. 이 무늬를 좀 더 깨끗하게 하기 위해서 제가 이번에는 고운 사포에 광을 한번 내보도록 하겠습니다.